네, 이번에도 어, 네, 귀에 있는 이 백돌을 잡을 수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우리 저번에 풀었던 문제랑 모양은 조금 다르지만 원리는 비슷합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에 이제 백돌 궁도가 나려고 하고 있죠. 여기서 알려주려고 하는 거는 이게 포인트입니다. 백이 여기 두면은 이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네. 어, 지금 여기서 아, 죄송합니다. 이게 흑이 백을 잡는 게 아니라 백이 산 문제네요. 이 안에서. 네. 그래서 뭐 지금 흑은 뭐 어떻게 둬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도 되고 여기도도 잡을 수 있어요. 어딜 둬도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백이 둔다고 했을 때 이제 문제가 된다 이거죠. 그래서 백은 여기서 여기를 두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네, 여기서는 안 됩니다. 여기 두면은 흑이 막아주는 게 아니에요. 막아주면 백이 그냥 이렇게 가만히 들어서 이렇게 둬도 막아서 이렇게 직선으로 내 집이 날죠. 이렇게 살게 되는데 백이 여기 둘 때 흑이 막아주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여기 젖혀요. 그러면은 백이 여기 둬도 이렇게 막으면은 지금 보면 이게 육선이죠. 전에 배웠던 것처럼 육선은 백이 먼저 두더라도 이렇게 두면은 네, 꼭 죽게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여기서는 여길 두면은 이 흑 이로 뒀을 때 이 백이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렇다면은 백은 여기서 여기에 느는 게 정답이에요. 늘어주면은 흑은 그때 여길 막고 이때 이렇게 늘면은 백은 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두면은 따로따로 한 집이 남는 모양이라서 살 수가 있는 거죠. 늘면은 네, 흑이 뭐 방법이 없습니다. 뭐 이렇게 둘려 해도 이렇게 늘어버리면은 네, 이렇게 되면은 뭐 전혀 문제 없이 백이 이 세 점까지 잡으면 살 수 있는 거니까 네, 여기서는 이렇게 늘어주는 게 정답이 되겠네요. 둘 때 둬서 내 집을 만든다. 이러면 살 수 있는